안녕하세요. 저는 Way Maker School에서 시스템 operation과 music coach를 맡게 된 레베카입니다.
코딩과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다이애나입니다.
스템 교육을 담당하게 된 에이치케이라고 합니다.
인문학을 담당하게 된 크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고와 대학교에서 성악을 전공했고요. 그다음에 선생님이 너무 되고 싶어서 음악교육대학원에 진학했어요. 중학교에서 교육공무직원으로 칠 년간 일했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캐나다로 이주를 했어요. 대학교 때는 심리학과 언어학을 전공하였고 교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커 교육대학원에 진학을 했어요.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캐나다에서 일을 하였습니다.
대학에서 컴퓨터공학과 기계공학을 복수 전공하고 외국계 기업과 대기업에서 십오 년 정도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연구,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 업무들을 해왔습니다.
가족학 석사 과정을 공부하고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가족상담팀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로 근무를 했습니다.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면서 인문학 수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또 디랩에 들어와서 인문학 수업을 개발하고 수업을 실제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국어 선생님이 꿈이었어요. 음악을 전공하면서 음악 선생님으로 바뀌게 되었지만, 그리고 학교에서 칠 년간 일하면서 수많은 학생들과 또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었고, 공교육에는 조금 한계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다양성을 표현해낼 수 없다는 거에 안타까움을 느꼈고, 조금 다른, 뭔가 다른 교육을 해보고 싶었어요.
정말로 큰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사회적인 구조로 인해서 그 가능성이 충분히 발휘되지 않았던 그런 교육의 현실을 조금 보았습니다. 교육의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그런 시스템을 바꾸고자 교육의 뜻을 두게 되었었던 것 같아요.
칠 년 정도 학생들을 가르쳐 본 경험이 있어요. 주로 그때 이제 과외 활동이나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들이었는데, 직장에서 근무를 하면서도 내가 언젠가는 다시 교육으로 돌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고요. 두 아이의 아빠가 되고 이 아이를 앞으로 어떤, 어, 교육 환경에서 길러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아, 이제는 내가 원래 좋아하고 하고 싶었던 교육 쪽으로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느 날 아침에 기도를 하던 중에 그림이 좀 그려졌어요. 어떤 그림이냐면 아이들이 막 달려가는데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달려가는 것 같은 거예요. 대한민국의 아이들의 모습인 것 같았고 이 아이들을 좀 멈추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들의 이름을 잘 외운다는 거.
그게 왜 장점이에요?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김춘수의 꽃이라는 그 시가 있잖아요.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그에게로 다가가 꽃이 되었다. 제가 아이들의 이름 한 명 한 명을 기억하고 불러주었을 때 아이들이 뭔가 자신만의 정체성이라던가 소속감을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으로는 재미있다? 아이들이 제 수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즐거워하고 재미있어 했어요.
수업 내용이 재밌었던 거예요? 선생님이 재밌었던 거예요?
둘 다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해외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전에 Branksome Hall Asia라는 국제학교에서 아이를 가르친 경험이 있었고 캐나다 사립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다양한 아이들을 접하면서 그 아이에 대한 가능성과 아이에 대한 기준을 맞춰서 아이들을 위한 수업을 하는 것이 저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에서 여러 프로젝트를 경험하면서 좋은 성과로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제가 지금 설계하고 있는 어떤 교육 커리큘럼에 녹일 수 있는 것이 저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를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어요. I listen, therefore I am. 듣는 게 제 강점이에요. 인문학 수업을 할 때 예를 들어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일 대일로 인문학 수업을 세 시간 동안 진행했어요. 처음 만난 학생이었는데 그날 하루 동안 제가 그 학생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른 선생님들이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 학생으로부터 듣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저는 들을 수 있었고, 그러면서 이 아이의 마음이 열리고 학습적인 효과도 훨씬 더 탁월하게 진행이 됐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네, 저는 교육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사람들은 그리고 아이들은 다 강점과 약점이 다르고 서로 다른 달란트를 가지고 태어났잖아요. 근데 그 다양성을, 그 다름을 서로 살려줄 때 가장 교육다운 교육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입시 교육을 했던 친구들을 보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의 사명감과 목적을 가지고 대학을 가는 것이 아니라 점수를 맞추려고 그 과를 생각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충격을 받았었던 기억이 있어요. 무언가는 잘못되었다, 거꾸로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하였고, 정말 내 목적과 어, 꿈을 위해서 교육이 한 도구로 사용이 되는 교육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육의 어, 바뀌는 속도가 이 사회 변화에 비해서 매우 더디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공교육 내에서의 변화를 외부에서 좀 더 빠르게, 좀 더 새로운 시도로 교육을 좀 혁신하고 변화시킨다면 그런 것들이 좀 공교육 내에서도 좀 변화를 좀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대한민국 교육은 의사, 변호사 되고 싶은 거의 한 일 퍼센트 정도 되는 아이들을 위해서 구십구 퍼센트가 희생을 하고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아이들에게도 의미를 줄 수 있는 교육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생각하는 교육은 학교와 가정 그리고 사회에서 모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한 아이가, 한 사람이 세상 속에서 스스로 걸어갈 수 있게 하게끔 하는 힘을 길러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세상 속에서 조화롭게 사는 법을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신의 목적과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 그 아이들이 자신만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같이 탐색해주고 목적을 같이 함께 찾아주는 그런 flexible한 학교.
즐겁고 또 지적 호기심이 일으켜지고 재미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놀이와 학습이 별개가 아니라 교육을 통해서 놀이를 할 수 있고 놀이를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바람직한 교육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많이 실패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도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조차도 선생님들의 눈치를 보고 누군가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고 실패도 못하고 도전도 못하면 아이들은 도대체 어디서 이걸 할 수 있을까?
네, 저는 음악 수업을 맡게 되었는데 저는 음악 수업에서 아이들이 조화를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 하모니. 아이들과 뮤지컬 수업을 해보고 싶어요. 배우가 있고 연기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춤이 있고 노래가 있고 각자 다른 아이들이 자기의 다양성을 살려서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그 수업에 임했을 때 하나가 되고 조화를 이룰, 이룰 수 있는 수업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개념만 배우는 그런 수업이 아닌 이 개념을 배워야 되는 필요성을 자신이 직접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수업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영어로 자기만의 어, 뭐 유튜브 비디오를 만든다던가 일기를 쓴다던가 영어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를 한다던가.
스토리텔링 학습이라고 해서 어떤 주변의 상황, 주변의 문제 이런 것들을 어, 수학적 시각에서 바라보고 수학적 관점에서 접근하고 해결하는, 어, 예를 들어서 아, 아이가 가족끼리 어디 여행을 갔을 때 실질적으로 자기의 이동에 대한 모든 데이터들을 저장하고 가져와서 그걸 수업 시간에 수학적인 어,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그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그려주고 어떤 경로에 대한 설명, 가족과 함께 여행했던 그런 어떤 스토리들을 같이 담아서 그런 것들 이제 발표하고 아이들과 공유하는.
꼭 수업이 선생님 혼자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구나. 아, 학생들이 함께 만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만들어갈 때 더 좋은 결과, 더 좋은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언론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텐데 세인트 존스라는 대학이 미국에 있습니다. 사 년 동안 백 권의 고전을 읽고 함께 학생들과 선생님이 토론을 하는 그 수업에서 착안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고전뿐만이 아니라 또 다양한 도서들을 읽으면서 함께 생각하고 토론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그 수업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졸업하고 나서도 연락하고 싶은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느끼기에 아, 이 선생님은 정말 나에게 믿음과 사랑을 주는 선생님이구나, 이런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레베카가 졸업 후에 연락하고 있는 선생님이 있어요?
네, 그럼요.
연락하면 뭐해요?
<laughs> 결혼하라고 하십니다. <laughs>
어, 때로는 꿈에 대해서 고민할 때 같이 고민해 줄 수 있는 선생님, 그 꿈을 향해서 달려갈 때에 가끔은 좌절해도 거기에서 포기하지 말라고 이끌어 줄 수 있는 치어리더 같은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충분히 관찰하고 싶습니다. 아이로 하여금 아, 이 선생님이 나에게 어, 많은 관심이 있구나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학생들이 염려와 걱정이 있을 때 두 번째로 찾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고요. 첫 번째는 어, 부모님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닮아가고 또 자라가는 것 같아요. 아이들을 더 믿어주세요. 그리고 더 많이 사랑 표현해주세요.
아이들은 아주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의 가능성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갈 때에 조급해 하시지 마시고 더블유엠에스와 함께 찾아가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학교나 가정에서 아이를 충분히 관찰하고 아이들이 여러 시도를 하고 실패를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포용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을 만드는데 학교와 가정이 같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비스 이용자가 되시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사실 어린이집에 있을 때 이 생각을 되게 강하게 하게 됐는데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맡겨놓고 단순한 이용자에 머무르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사실 교육의 핵심은 가정에 있고 부모님들은 전혀 변화하려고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 교육의 효과는 반감되고 학교가 아무리 노력해도 변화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도 단순한 이용자가 아닌 정말 교육에 함께 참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희 더블유엠에스와 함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모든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너희들은 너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진 아주 귀하고 대단한 존재들이야. 그 가능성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자. 내가 도와줄게.
어떤 고민이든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친구 같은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블유엠에스에 오게 될 학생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부모님들도 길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뒤에 숨어서 부모님이 제시하는 길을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이 스스로 길을 개척해야 하는 시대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길을 혼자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더블유엠에스에서 저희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도와드릴 것입니다.
제 삶에 좌우명이 있습니다. 저는 교회를 다니는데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내가 걸어가면 길이 된다. Way Maker School, 길을 만드는 학교. 정말 대한민국 교육계의 길을 만들고 아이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는 학교가 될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길을 걸어간다는 건 두려움도 있고 떨림도 있습니다. 그 새로운 길을 저희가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평소에 자기 자녀의 가능성이 궁금하셨던 학부모님들은 저희 더블유엠에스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저희가 함께 그 자녀의 가능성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어, 발굴하고 그리고 찾아갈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런 어떤 좋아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최대한의 아이를 잘 관찰해서 그런 것들을 부모와 충분히 대화하고 또 부모도 가정에서 관찰한 내용들을 같이 공유를 해서 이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교육이 뭔지, 가장 적절하고 가장 절실하게 이 아이에게 필요한 교육이 뭔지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학부모님들이 교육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고 실제로 그런 학부모님들을 많이 만나왔습니다. 어떤 학부모님들은 상담을 하면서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길을 찾고 싶어서 정말 다양한 시도들을 하면서 대안을 찾아 헤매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교육에 대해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 그리고 길을 찾아 헤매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 학생들, 저희 더블유엠에스의 문을 두드리시면 저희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